설비 투자하는 데는 십억이 들어요. 근데 만약에 사람이 사망했으면 뭐 한 일억, 이억이면 끝나요. 그러면 누가 십억을 투자해서 안전한 설비를 갖추겠어요? 결국 어, 법원의 판결이 어, 어떤 산재공화국을 유지하는 굉장히 토대가 되는 게 아닌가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지금껏 법조인으로 살아가며 상식에 맞지 않은 법, 비합리적인 검찰의 결정과 법원의 판결을 대할 때마다 그냥 눈 감지 말아야겠다. 도시락 폭탄은 던지지 못하더라도 김치 김밥은 꺼내야겠다 하는 생각으로 꼼지락거렸다. 그리고 내 나름대로 애쓰며 꼼지락거린 결과가 바로 이 책이다. 이 책에 담긴 이야기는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국민이라면 누구나 경험했거나 경험할 만한 내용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법조인이라면 누구나 문제의식을 느낄 법한 주제다. 그러나 이 주제가 구태의연한 것이 아니라 신선하게 들린다면 그건 내 글쓰기 능력 때문이 아니라 법조인들의 의도적 눈감기 때문일 것이다. 내가 법조인으로 활동하며 글을 쓰고 또 쓰는 이유는 이 의도적 눈감기의 카르텔을 깨고 싶기 때문이다. 안녕하세요. 게으른 책읽기의 김태훈입니다. 불리하고 비상식적이며 성의 없는 법원의 판결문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분노를 느끼신 적 분명히 살아가면서 한두 번쯤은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상식과는 반하는 법의 결정, 그것을 대할 때마다 곤혹스러운 느낌을 받을 때가 있는데요. 이제 그 곤혹스러운 느낌에 대한 논리적인 설명과 그 대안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줄 한 권의 책을 여러분들께 소개드릴까 합니다. 불량 판결문이라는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최정규 작가님 모시고 지금부터 대한민국의 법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김태훈의 게으른 책 읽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불량 판결문의 작가 최정규입니다.
이 책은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뭐냐면 어, 법안의 테두리에서 일을 하시는 분인데 그 바깥에 있는 어떤 하나의 책을 통해서 세상에게 이야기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내부적으로 느꼈을 어떤 약간의 무력감 같은 것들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거든요. 말하자면 내부에서의 어떤 의사소통이라든지 또는 의견 개진을 통해서 뭔가 바꿀 수 있다라는 확신을 가지셨다라면 사실 이제 외적인 활동이라고 볼 수 있는 이제 책을 내는 활동은 사실은 조금 뒤로 미루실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이제 책이라는 형태로서 세상에 나의 목소리를 들려줘야겠다라고 했을 때는 어떤 내부적으로 느꼈던 무력감 같은 것들이 분명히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제가 책에 담은 것처럼 제가 이천십사 년부터 신안군 염전노예 사건이라고 하는 그 정말 노동력, 장애인들의 어떤 노동력을 착취하고 수탈한 사건에 대해서 법률 지원을 하면서 어, 일종의 무력감을 느낀 이유는, 우리는 정말 주장하는 내용들, 뭐 예를 들어 뭐 한 이삼십 년 정도 노동력을 착취당했는데 최소한 그 해당되는 임금이라도 반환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소송을 함에도 불구하고 가해자는 소멸시효 십 년분만 지급하겠다라고 하는 항변이 법원에서 그대로 받아들여지고 있는 현실이라든지, 그리고 어, 누가 봐도 이 네.
음. 아니, 그거를 제가 법을 잘 몰라서 그럽니다만 다른 행위가 벌어졌다라면 이제 소멸시효가 그 적용되는 게 어쩔 수 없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과거 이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같은 연장선 내에서 범죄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면 그거를 최초의 출발점에서 소멸시효를 잘라서 여기까지는 아니고 여기는 인정해줘 있어.
네.
이건 좀 이상한 논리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어, 결국 이십 년 동안 노동력 착취를 당했는데 그거에 따른 재산상 손해를 이제 어떻게 됐든 반환받기 위해서는 결국 한 달 한 달 발생한 임금에 대해서 청구를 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한 달 한 달의 임금은 그 달로부터 소멸시효가 기산된다라고 판단을 바-, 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모든 착취 행위가 끝났을 시점이 아니라 그, 그 달의 임금은 삼 년이 지나면 못 받는, 그리고 저희가 청구하는 뭐 부당이득 반환이라 하더라도 십 년이 지나면 못 받는 그 소멸시효 규정이 있는데, 물론 자, 마-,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거에 따르는, 어, 방어 논리가 있죠. 왜냐하면 상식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런 가해자들의 항변을 법원에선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는 그런 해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이 사건에서는 그 해석을 적용해주지 않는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발달장애인, 지적장애인 분들이 본인의 권리 행사를 제대로 할 수가 없는데, 그렇다고 하면 어, 나중에 외부의 도움을 통해서 발각됐을 그 시점으로부터 소멸시효를 기산한다든지 여러 가지 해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현재 대법원까지도 그냥 가해자의 소멸시효를 그대로 받아들여지고 있고, 저희가 이거를 헌법재판소까지 <laughs> 가져갔는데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에서도 그대로 뭐 이거는 입법 정책의 문제다, 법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고 있고, 국회에도 십구 대 이십 대 국회 때 근로기준법 개정안이 발의됐지만 그냥 임기 만료로 폐기됐고, 최근에 이젠 장애인 복지법에 이 해당 규정이, 어, 발의가 됐는데 통과가 될지 안 될지는 또 모르는 상황이죠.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내부적으로 문제 제기를 안 한 건 아니고 여러 차례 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안 바뀌는구나. <laughs> 뭐 이천십사 년부터 지금까지 칠 년 동안 정말 동일한 그 내용을 갖고 싸워봤는데도 안 바뀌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 얘기를 좀, 어, 내부적으로만 할 게 아니라 <laughs> 세상에 알려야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또 저에게 이제 언론의 매체에 기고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어요.
네.
그래서 처음에 이제 세 번은 guest writer로 기고를 하고 세 번의 기, 기, guest writer의 기고를 마치면 평가를 해서 <laughs> 이젠, 어, 고정 필진으로 갈 수 있다라고 해서 그 세 개를 뭘 담을까를 고민하다가 법원을 나름 비판하는 그 세 가지의 이야기를 담게 됐죠.
앞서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윤리적 기준과 이제 경제적 기준이 다르다라고 했는데, 저처럼 이제 법을 잘 모르는 사람은 그 예전에 어디서 주워들은 이야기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인간에게 법이 만들어진 것은 결국 인간이 선하지 않다는 것, 태어날 때부터 선하다기보단 악하다는 것을 출발점에 둔 어떤 철학에서 뭐 시작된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자, 그러면 인간이 윤리적 기준보다는 경제적 기준을 선택할 확률이 훨씬 높다라는 걸 법이 이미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알고 있는데, 어, 알뜰한 선택을 하도록 내버려 두는 <laughs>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런데 그렇다면 법의 입장에서는 이 윤리적 기준과 경제적 기준에서 선하다고 할 수 있는 윤리적 기준이 아닌 이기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경제적 기준을 선택한 그 기업이라든지 또는 그 사측에 대한 것의 어떤 노동자들의 보호의 이제 역할이 법인데, 그렇다면 윤리적 기준을 강화하는 방식으로서의 어떤 법 제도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오히려 우리나라의 어떤 법들은 기업을 보호하는 듯한 인상을 더 많이 받을 때가 있거든요.
네, 뭐 저희 일단 그런 얘기들 많이 하죠. 이제, 음, 금융 소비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 금융감독원이 있는데 사실 금융감독원이 금융 소비자를 감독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래서 이름을 바꿔야 된다.
음, 음,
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법 자체가, 어, 뭐 고용노동부도 사실은 근로자를 보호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이주 노동자와 관련해서 최근에 기숙사에서 사망한 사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어, 안타까운 사건들이 많아서 이제 고용노동부랑 뭔가 이야기를 하다 보면 굉장히 그런 기업 논리에 설득당해 있는 듯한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여러 부처가 있죠. 만약에 뭐 중기부에서 나온 공무원이, 어, 산업을 보호하기 위한 얘기들을 한다면 허탈감은 없을 텐데 고용노동부에서 나온 어떤 사실 이주 노동자를 보호해야 되는 어떤 역할을 담당한 그런 담당관이 나와서 뭐 산업의 논리를 얘기한다든지 이러면 굉장히 힘이 빠지는, 예, 그런 상황인데 이게 뭐
음, 음. 그러니까 자기 역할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게 아니라 <laughs> 그 역할을 벗어난 자기 그냥 삶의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자기 역할을 거꾸로 규정해버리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군요.
네, 네. 지금 뭐 결국 이주 노동자 기숙사 문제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문제가 됐죠. 왜냐하면 사람이 죽었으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제
소위 한겨울에 저 온, 온방도 되지 않는,
네, 맞습니다. 거의 뭐 얼어 죽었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그리고 실제 가보면 정말 어, 물이 막 얼어가지고 그걸 막 깨가지고 뭐 사용해야 되는, 정말 이게 대한민국이 맞아? 라고 할 정도의 어떤 낙후된 상황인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어떤 대책을 만드는 데 있어서 이제 예를 들어 국토교통부는 그런 해석을 했어요. 가설 건축물은 임시 숙소로 사용할 수는 있지만 기숙사는 안 돼. 왜냐하면 임시 숙소랑 기숙사는 다르잖아요. 보통 이주 노동자들이 삼 년 계약을 맺고 거기서 주거를 다 해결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기숙사라는 게 이제 기간제가 있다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기숙사로는 주거 용도로는 사용하기가 적절하지 않는, 않다. 가설 건축물은. 그런 식의 해석을 내렸는데 고용노동부는 가설 건축물도 기숙사로 허용해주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국토교통부의 해석을 뛰어넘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네, 더 따져야 되는데, 물론 뭐 농촌의 현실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사실 이런 부분들은 고용노동부가 얘기할 게 아니잖아요.
더 보수적으로 해야 될 텐데.
농촌의 현실은. 근데 고용노동부가 그런 식으로 기준을 정해놔버리니까 서로 뭐 사실 노-, 노-, 농장주들 입장에서도 불만이고 노동자들도 불만이고 이런 식의 어떤 문제제기가 계속 반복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보호를 해야 되는 공무원들, 법에는 그렇게 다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고용노동부면 노동, 고용된 노동자들을 보호해야 되는 부서인데 우리나라 한국의 기업들의 현실이 그렇지 않으니 그냥 노동자들이 참아라 라고 지금 <laughs> 이야기를 하는 것과 똑같은 거잖아요.
네. 네, 뭐 그렇다고 전수조사를 할 수 있는 인력도 없으면서 일단 허용해주면 사실은 뭐 또 이주 노동자들이 어떻게 문제 제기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원칙이 되게 중요한데, 원칙을 노동자, 뭐 이게 꼭 노동자를 위한 게 아니라 그냥 상식이잖아요. 저희가 아니 의식주를 해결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냥 카, 컨테이너라든지 아니면 비닐하우스라는 게 사실 굉장히 상식에 반한데, 그 상식에 반하는 것들을 그냥 용인하고 뭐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얘기한다는 건 이 참, 음, 왜 이런 부서가 존재하는 것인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게 되죠. 음. 그러니까 법,
그러니까 법, 법이 무서운 사람들이 법을 지켜야 되는 건데, 에, 고용자들은 법이 안 무섭고 노동자들이 오히려 지금 법이 무서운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우리를 지켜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사실 법 지키면 바보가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법을 안 지키는 게 더 유리한 상황이 되니까. 그러니까 사실, 어, 산재, 이거 뭐 되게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이기도 하면서도 뭔가 원칙을 잘 정하고 법의 취지를 잘 살리면 지금보다는 좀 더 나아질 수 있을 텐데, 그래서 제가 어, 그 아까 말씀드렸던 언론에 기고한 글의 제일 첫 번째 글이 산재공화국이라고 하잖아요. 그거에 과연 법원은 책임이 없나? 그래서 그런 솜방망이 처벌, 그리고 어, 위자료 일억 이런 기준이 결국에는 어, 사용자로 하여금 설비 투자하는 데는 십억이 들어요. 근데 만약에 사람이 사망했으면 뭐 한 일억, 이억이면 끝나요. 그러면 누가 십억을 투자해서 안전한 설비를 갖추겠어요? 결국 어, 법원의 판결이 어, 어떤 산재공화국을 유지하는 굉장히 토대가 되는 게 아닌가에 대한 질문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도 참 어, 그렇다고 하면 이런 문제제기가 있으면 이게 또 한번 국감에서도 문제가 됐었거든요. 그렇다면 적어도 좀 뭔가 바뀌는 그런 <laughs> 모습들이라도 좀 보여주면 좋을 텐데, 그래 되게 무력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한번 딱 얘기하면 이게,
이슈화가 확 됐다가 금방 사그라들어 버리는.
네, 아시다시피 산재 관련해서는 뭐 어느 신문 일면에 막 사망자만 쫙 해가지고 충격을 받았고, 또 어떤 방송국에서는 지금까지의 판결문을 전수조사해서 일 년 동안 내린 판결문을 전수조사해서 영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됐다. 사실 이런 게 나오면 뭔가가 좀 바뀌고 개선되는 모습들이 있어야 될 텐데, 여전히 오늘도 하루에 세, 세 명은 일터에서 집에 돌아가지 못하는 사회가 유지된다는 게 되게, 어, 참 답답하기도 하고, 이걸 뭐 어떻게 해서 바꿔야 될까라는 고민인데, 뭐 제가 할 수 있는 건 <laughs> 뭐 그냥 좀 세상에 알리겠다라는 생각에 책에 담게 됐죠.
법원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문제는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사건이 터져나왔을 때 그것이 사회적인 공분의 형태로 가고 그것이 더 오래 이렇게 이슈화되는 걸 보면 결국은 그 문제가 나하고 연관이 돼 있을 때 그것이 계속해서 거론이 되는 것이지, 이 산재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그 굉장히 어떤 힘든 노동자들의 어떤 문제들이 계속해서 등장했을 때 순간적인 공분은 자신이 정의로운 시민임을 드러내는 일종의 그 알리바이로서 이제 등장을 하는 거고, 그 이후에 거기에 대한 어떤 관심들이 사라져버리는 것은 결국 내 문제와는 어, 연관되어 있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결국 법원뿐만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가지고 있는 이 그 시민에 대한 어떤 동료의식이라든지 또는 이런 부분에서 좀 문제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됩니다. 악법인데 지켜야 된다. 그것은 법의 안정성 때문이다. 법은 어찌됐건 고치기 전까지는 지켜져야지만 그 법이 안정적으로 이제 적용될 수 있다라고 하는 법의 안정성과 그렇지 않다.
논리적으로 맞지 않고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다면 그 순간 그 법을 넘어서는 무엇인가의 어떤 그 행동들을 해나가야만 된다. 그것을 이제 구, 구체적 타당성이다라고 두 개의 어떤 대립의 개념으로서 이제 설명을 하셨습니다. 그 이야기에 대한 변호사님의 어떤 철학을 좀 이야기해 주시면서 좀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뭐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판례를 뒤집으려고 하는 주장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들 우려하세요. 그러면 사회의 안정은, 어, 법적 안정성은 어쩔 건데 위험하지 않겠냐라고 하는데, 사실 굉장히 저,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뭐 장애인이나 이주 노동자나 뭐 비정규직 노동자나 정말 어, 뭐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그런 극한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 사회 안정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한가로운 생각이 아닌가. 우리가 왜
그분들이 이야기하는 사회 안정성에서의 그 사회는 누구를 통칭하는 겁니까?
그러니까요. 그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사회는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들. 그래서 물론 뭐, 뭐 저희가 주장하는 내용들이 그렇게 뭐 불온해서 <laughs> 막 사회가 흔들릴 것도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사회가 안정되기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타당하지 않은 것들이 줄어들어야 더 안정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것도 신속하게 빨리.
그렇죠. 개선돼야죠. 다들 부글부글하고 있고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냥 안정성만 <laughs> 갖고 가만히 보고 있다? 그러면 오히려 더 사회가 폭발하게 되고 오히려 더 위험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 가지 가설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악법도 법이다. 그리고 어떤 구체적 타당성을 위해 뭔가를 하면 사회가 불안, 불안해진다라고 하는 그런 가설들에 대해서, 그런 거짓말에 대한 그런 속임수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당연히 받아들일 게 아니라 좀 질문을 하고 던지고 또, 어, 그걸 바꾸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어, 제가 이 책에도 담았지만 그런 어떤 투쟁과 그런 노력이 사실상 우리 사회가 어, 바뀔 수 있는 계기가 되고 그게 축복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좀, 음, 하여튼 법하면 뭔가 이렇게 가까이 가고 싶지 않고 좀 멀리 가고 싶은데, 사실은, 어, 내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어느 순간 그런 법정 싸움에 놓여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 그냥 다른 사람들이 겪는 문제가 아니라, 어, 내가 바로 겪을 수 있는 문제라 생각하고 좀, 어, 이번 기회에 같이 함께 바꿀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정규 작가님의 이 불량 판결문이라는 책은, 어, 저희에게 시사하는 바와 또 던져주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덟 시간 동안 시험 보는 동안 점심시간을 허가할 수 없다라는 사법연수원의 어, 판단에 혼자서 김치김밥을 드시면서 나라도 혼자 소심하게 소심한 저항이나마 이 뭔가 변화를 위한 행동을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하셨던 그 사법연수원 일 년차 아, 학생이 변호사가 된 뒤에 낸 책 불량 판결문, 여러분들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최정규 작가님과 함께 대한민국의 사법체제에 대해서, 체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이 됐습니다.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이 부에 가 있겠습니다.